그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식당을 하는 데 있어서?
식당은 구조부터 먼저 짜야 됩니다. 이제 구조를 아예 모르시고 이제 식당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저희가 일부에서도 사실 테이블 열두 개로 삼억 파는
운영하고 있는 박인성이라고 합니다. 지금 삼동소바는 전국에 약 한 칠십 개 정도 매장이 지금 오픈되어 있고요.
평균 매출 자체의 볼륨이 되게 높더라고요. 핵심적인 이야기를 세 가지 했는데 이야기를 들어보고 나니까 이런 것들 생각하지 않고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이지 않을까. 확정돼 있는 거죠. 이 매장은 성공할 수 없다.
네.
뭐 상권도 상권이지만 아이템이라든지 회전율도 말씀해 주셨고 또 에스케이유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이 매장이 생겨나면서부터 이 매장은 성공하기 굉장히 힘든 길을 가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표님이 이렇게 구조를 계속 짜고 또 전략적으로 세밀하게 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지켜가면서 계속 추가 보완, 수정 계속 해 나가시는 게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희가 이 부에서 이야기할 칠천 원짜리 메뉴를 팔아서 한 달에 일억 오천 매출이 아닌 순이익을 올린다는 게 이해가 잘 안 되거든요. 어떤 구조를 가져야지만 이게 가능한 걸까요?
어, 구조적으로 내가 매출의 몇 프로를 이제 순이익으로 가져갈 것이냐라는 거를 이제 초기에 계산을 하고, 그리고 그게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내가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수익이 어, 많이 나려면 결국 이제 구조가 짜여져 있어야 된다라는 게 답인데, 그 수익이 높으려면 일단 첫 번째는 브랜딩이 가장 핵심 키워드입니다.
브랜딩. 브랜딩 사실 말은 많이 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얘기도 하고 뭐 브랜딩 한다고 로고도 만들고 이것저것 많이들 하시거든요. 근데 대표님이 말하는 브랜딩은 어떤 다른 관점에서 브랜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브랜딩은 수익에 관련된 이제 브랜딩인데, 일단 가장 저희가 핵심적으로 봤던 거는 원가를 많이 들이지 않고 판가를 높일 수 있는 브랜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음. 참고로 이제 삼동소바 같은 경우는 어, 원가가 이십 퍼센트 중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물류비를 제외를 하면은 아마, 어, 식자재비로만 나가는 거는 이십 퍼센트 뭐 초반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최초 창업을 했을 때, 어, 그때 들어갔던 원가는 이십 퍼센트 초반대였어요. 지금 현재 한국 외식업계에서 평균적으로 지금 집계가 되는 거는 삼십육에서 삼십팔 퍼센트 정도로 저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단적으로 지금 현재 저희 원가와 어, 프랜차이즈 일반 한국에서 하고 있는 그 원가를 비교했을 때 약 뭐 십 퍼센트에서 한 십삼 퍼센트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건데요. 이렇게 구조적으로 만약에 원가가 높으면 이거는 사장님들이 정말 그 어떤 노력을 해도 이 원가가 사십 퍼센트였던 게 삼십 퍼센트로 줄어들기는 어렵거든요. 완전히 아이템을 바꾼다던가, 뭐 음식의 근본을 바꿔야 된다던가, 아니면 뭐 망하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는 정말 좀 위험한 선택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업 초기 단계에서 이 구조를 짜면 원가가 이십 퍼센트 안에 어쨌든 숫자가 앞자리가 이면은 사장님들이 하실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고객들에게 보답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마케팅을 조금 더 할 수도 있고, 혹은 직원들을 좀 더 챙길 수도 있고, 브랜드가 좀 더 롱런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어, 사장님께서 버시는 돈이 많다라기보다 이 금액이 재투자가 되든 뭐 직원에게 돌아가든 브랜드가 발전할 수 있는 발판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브랜딩을 통한 원가와 판매가의 어떤 그 갭 차이를 통해서 좀 마진을 많이 가져가는 대신에 또 돌려주거나 가치를 많이 내포해서 손님들한테 좀 전달하는 그런 개념이면 이게 선순환이 되면서 브랜드도 성장하고 손님들도 좋아하고 우리는 또 많이 마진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니까.
네. 네.
그러면 개인 자영업자분들은 만약에 이 구조 세팅이 잘못돼 있다면 이걸 과연 rebranding이나 아니면 업종 변경을 통해서 혹시 가능한 걸까요?
저희 소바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이제 구천 원 정도인데 사실 양을 처음에 이제 받아봤을 때는 양이 이제 크지는 않습니다.
네.
근데 이 먹었을 때는 또 양이 생각보다 좀 많이 있거든요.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당연히 내가 이 구천 원을 내고 먹었을 때 만족을 할 수 있느냐.
그렇죠.
이제 그리고 우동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예인데요. 우동 같은 경우는 사실 구천 원이면은 굉장히 비싼 음식에 속합니다.
음.
우동 치고도요.
맞아요.
근데 저희 우동이 처음에 이제 등장할 때를 보면 굉장히 양이 엄청나게 많아 보이는 느낌을 굉장히 주거든요.
음.
저희가 그릇에 선택할 때라던가 이 플레이팅을 할 때. 근데 저희가 플레이팅 할 때 아까 첫 번째 말씀드렸지만 주방 시스템이 일 순위이기 때문에 막 시간에 엄청나게 쏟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처음 먹었을 때 비주얼적으로 내가 구천 원을 낸 값을 하는가에 있어서 저희는 yes라고 이제 답변을 할 수 있었던 거고, 그리고 이제 브랜딩에 대해서 조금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말하고 있는 이 수익에 대해서의 브랜딩은 내가 원가를 이십오 퍼센트밖에 쓰지 않는데 이 음식을 고객들한테 팔았을 때 고객들이 만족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브랜딩을 말하는 겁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뭐 인테리어가 될 수도 있고 접시가 될 수도 있고 음식의 맛이 될 수도 있고 이십 퍼센트대를 가능하게 하는 그 모든 그 외적인 요소들, 그 중에서도 이제 맛과 아마 이쪽으로 치중이 되어 있을 텐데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만약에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해보신다면 가격 경쟁을 굳이 하실 필요가 없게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내가 지금 팔고 있는 가게가 원가가 일단 뭐 사십 퍼센트에 육박을 한다. 당연히 메뉴가 뭐 리프레시가 되던 아니면 혹은 rebranding 되던 어떤 조치는 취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사십 퍼센트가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사실상 어렵습니다.
그러면 그 이번에 저희 장관에서 강의를 해주시기로 하셨잖아요. 이거 관련된 커리큘럼이 두세 개 정도 들어가 있는 걸로 좀 기억하는데 이런 걸로는 뭐 기존에 운영하시는 분들도 살짝 구조를 바꿀 수 있는 계기는 될 수 있겠네요.
일단 이 구조에 대한 거를 이해를 하시게 되면 일단 본인 스스로 이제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냥 단기간인 것도 아니고 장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비즈니스 하실 때 계속적으로 보시면서 스스로 진단을 할 수 있다 보니까 만약에 그 진단이 되면 그때 이제 솔루션을 찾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 솔루션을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 진단이 좀 안 돼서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저희의 메인 포커스는 매출과 상관없이 순이익을 조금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좀 많이 아마 오프라인에서 좀 많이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방금 말씀드렸던 원가를 낮출 수 있는 사례 혹은 뭐 rebranding을 할 수 있는 뭐 여건이라던가 이런 것도 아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뭐 자영업자분들 많이 만나니까 사실 골든타임을 놓친 자영업자분들이 와서 수술해달라고 하시는 <laughs> 경우가 너무나 많다 보니까 그거는 집도를 하더라도 진짜 쉽지 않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상권이나 이런 걸 또 옮길 수는 없고 또 인테리어 이런 것도 바꾸기도 쉽지 않기 때문에 말씀하셨던 그 내부 구조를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았다면 조금은 구성이라도 바꿔서 좀 문제 진단을 먼저 해보고 좀 솔루션을 가지고 좀 나아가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두 번째 구조는 어떤 건가요?
저희 두 번째 구조는 상권의 저희 재해석이라고 보통 말을 하는데요. 프랜차이즈가 가장 선호하는 상권은 오피스, 사거리, 코너, 네, 이런 형태입니다.
네. 네. 에이급지죠.
권리금도 어마어마하게 줘야 되고요.
어마어마하죠.
네, 보증금과 월세도 굉장히 비쌉니다.
음.
저희 본점 같은 경우는 월세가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아, 그러니까 순이익이 또 높을 수밖에 없구나.
네.
고정비가 완전 장난 아니네요.
네. 그래서 뭐 일 퍼센트가 되지 않죠. 사실 뭐 이거는 그냥 공과금 정도 수준이라고 저희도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가 지금 들어간 브랜드 지금 지점들 같은 경우에 버려진 매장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그렇죠. 음. 음.
저희가 봤던 상권은 기존에 정형화돼 있던 사람들이 많이 걸어다니고 주변에 오피스가 있어서 항상 걸어서 나와서 먹을 수 있고 이런 데가 아니라 가족이 차를 타고 얼마나 쉽게 올 수 있느냐가 항상 핵심이었고, 그게 조금 안 된다고 하더라도 뭐 저희 판교 같은 경우는 뭐 말도 안 되는 데 있거든요. 내비로 항상 찾아가면 항상 한 번에 찾아가면 실패하는 거리에 있습니다. 거기도 월 매출이 최대 매출 거의 삼억까지 나가고요. 거기도 가맹점입니다.
음.
그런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고, 그런데 공통점은 임대료가 낮고 권리금 당연히 생각도 안, 상상도 할 수 없고요. 뭐 보증금도 당연히 싸고 초기 투자 비용이 낮은 건 당연하지만 임대료가 싸기 때문에 그렇게 이억, 삼억이 나올 수 있는 매장에서 임대료가 적게는 일 퍼센트, 정말 많아도 한 오 퍼센트 이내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순이익이 그 정도로 많이 높아지고, 너무 많은 거를 알려드리기는 어렵지만 아마 뭐 오프라인에서 조금 더 제가 여과 없이 밝혀드릴 수 있는데, 저희 그 매장 위치 같은 경우는 또 세금적으로 혜택이 좀 있습니다.
음. 네.
부가세를 이제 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신분으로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약 매출에 많으면 십 퍼센트까지 되는 거거든요.
음.
외식업 같은 경우 이제 임대료를 보통 십 퍼센트를 이제 책정하고 이제 높냐 적냐를 판단하는데, 지금 이 매장 같은 경우는 퍼센트도 일 퍼센트가 안 됐었고 그리고 그 세금 같은 경우도 벌써 한 십 퍼센트라고 최대로 가정을 한다고 하면 임대료에서 지금 다른 매장과 한 이십 퍼센트가 가까이 지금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 부가세를 안 받는다고 전제하더라도 어쨌든 세금적으로 또 혜택이 크다 보니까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요즘에 사실 상권을 선택할 때 뭐 아니면 도인 그런 형태로 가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잘 되는 상권은 딱 정해져 있고 사실 그 밑에 뭐 B급지나 C급지는 거의 이제는 사람들이 가지 않고 자꾸 이제 퇴색되어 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대표님 같은 경우는 브랜드 자체도 그런 식으로 기획을 하셨고 외곽에 저렴한 곳을 잡아서 사람들이 오히려 찾아올 수 있는 곳으로 만들어서 고정비도 줄이시고, 그러니까 뭐 소바를 파는 느낌이 아니라 음식도 팔지만 그런 공간, 분위기, 어떤 그 사람들의 어떤 여유 시간을 같이 판매하는 그런 구조로 이제 짜신 것 같은데, 이게 진짜 강의하실 때 오늘은 뭐 저희가 십 분 내외로 이야기하는 거다 보니까 그냥 좀 잠깐 잠깐 얘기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좀 풀어주시면 강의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예.
자, 그리고 좀 마지막 세 번째인데, 마지막 세 번째는 어떤 구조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인건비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아까 저희가 그 매출을 얘기했을 때 이제 에스케이유 최적화라는 내용도 말을 했잖아요.
네.
그리고 주방의 그 쉬운 시스템을 한번 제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네. 동선이라든지 엄청나게 효율적으로 돌아가는 동선.
그리고 주방의 요리가 얼마나 쉽냐면 저희가 흔히 우스갯소리로 점주님들이 이제 걱정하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라면 끓일 줄 아시면 저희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얘기하는 그 프랜차이즈를 저는 정말 제일 싫어하거든요. 왜냐하면 아니, 라면 끓일 줄만 알면은 이게 뭐 요리가 되냐, 다 뭐 그냥 원팩이고 그러니까 브랜드가 사실 좀 별로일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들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네. 근데 저희가 하고 있는 게 대부분 수제면서, 왜냐면 이제 사전에 준비를 좀 많이 해둡니다.
아,
저희가 실제로 이제 점주님도 계시고요. 점주님들 케이스 하나, 제가 직원 케이스 하나를 드릴 텐데, 어, 점주님 중에 이제 월 매출 칠천만 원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네.
그분은 주방 혼자 하십니다.
주방 혼자서 월 칠천 원 한다고요?
네네.
테이블이 몇 개인가요?
거기는 한 열네 개 정도, 열세 개 되는 것 같아요.
와, 그러면은 옆에 돌면은 국수 삶는 게 있고 옆에 돌면은 도마가 있고 약간 그런 형태로 돼 있겠네요.
네네. 네. 네. 주문이 이제 각기 우동, 돈가스, 소바가 들어왔다라고 하면 우동 올려놓고 돈가스를 넣고 돌아서 이제 면을 <laughs> 이제 말고 면 나가면서 우동 다시 빼고 그다음에 이제 돈가스 나오고 잘라서 나가면은 이제 끝나는 건데, 사실 저희가 굉장히 지향하고 있는 방향이긴 해요.
삶고, 아, 음,
저희 항상 이제 사업 설명할 때도 말씀드리지만 넉넉하게 사장님 인건까지 포함해서 이십오 퍼센트는 그냥 쓰신다고 생각하시고 브랜드를 좀 이제 길게 보시라 라고 말을 합니다. 두 번째로 좀 설명드릴 거는 저희 직원 케이스인데, 본점에서 오래 일했던 이제 직원 같은 경우는 이제 흔히 말하는 게 한 일매출 삼백오십까지는 자기는 본인 혼자 해도 할 수 있다.
일매출 삼백오십을 혼자 한다고요?
네.
일단 그 서빙 빼고 주방만.
주방만요.
와, 그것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네. 동선을 그렇게 짜시, 짜셨길래 그게 가능한지.
이게 말해주는 내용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초보자가 왔을 때도 굉장히 단기간에 좀 업무의 실전에 투입이 될 수 있고, 사업의 확장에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주방이라는 게 가장 걸림돌이 많이 되거든요. 확장을 할 때.
음.
그러면 저희 이제 점주님 중에서도 다점포를 뭐 한 세 개 하시는 분, 뭐 네 개 하시는 분 이렇게 있는데 이게 좀 가능해집니다.
음.
왜냐하면 주방에 대한 인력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방금 말한 이 세 가지, 저희가 흔히 말해서 이제 인건비 삼 대장이라고 하거든요.
음.
원료, 임차료, 인건비인데 이 세 개에서 벌써 지금 거의 많이 차이가 나면은 와, 삼, 사십 퍼센트까지 차이가 나거든요.
아, 엄청 여유 있게 운영이 가능한 구조가 되는 거네요. 사실 주방에서 혼자서 하루에 삼백씩 친다는 게 이거는 진짜 튀김만 해도 그거 쉽지 않은데, 왜냐면 닭도 삼백만 원 팔려면은 주방에서 혼자 힘들거든요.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알바도 써야 되고 직원을 안 쓸 수는 없잖아요. 매출 볼륨을 또 키우려면 직원을 써야 되는데, 그 식당에서 가장 고민스러운 게 근로계약, 그런 인사를 할 때 쓰는 서식들, 이런 게 진짜 힘들거든요.
네.
개인 매장들이 노무사한테 얘기해가지고 달달이 또 그거 비용 내가면서 할 수도 없는 문제고, 사실 이런 것도 사실 가지고 있지 않을까, 대표님 정도의 구조라면.
어, 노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신경을 못 쓰는 자영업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게다가 이게 나중에 부메랑이 돌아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 많아지고 있고 앞으로는 더 많을 거예요.
그렇죠.
그 이유는 정보가 조금, 점점 더 공개가 많이 되고 있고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근로자들이 조금이라도 이제 부당하다고 느끼면 그런 거를 다, 어, 자기가 이제 유리한 방향으로 이제 이끌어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음.
그래서 자영업자 혹은 이 요식업에서 이런 근로계약서 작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노무사 같은 경우는 잘 몰라요. 요식업에 대해서 아예 생각이 없으신 노무사도 마-, 많아요.
음.
어, 실제 저희 점주님들에게도 이런 내용에 어, 이, 뭐, 일요일 날 일을 했으니까 이제 뭐 특근수당 다 줘야 되고 이런 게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음.
그러면은 이제 저는 이제 설명을 드리고, 아, 요식업에 맞는 표준 근로계약서를 이제 좀 쓰셔야 됩니다.
음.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노하우가 좀 담겨야지 나중에 이제 불상사를 좀 막을 수가 있거든요. 처음에 이 잘못 쓰면은 되돌이킬 수는 없습니다. 물론 근로자들 중에서 이렇게 파국으로 치닫는 경우가 많이 없기는 해도 이 폭탄 덩어리를 항상 들고 가면서 장사를 하시기에는 이제 너무 케어하실 게 너무 많은데 이런 건 이제 처음에 한번 잘 세팅해 두시면 그래도 많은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요 파일도 우리 수강생분들한테는 어, 공유해 주시는 걸로.
네. 아, 그럼.
예, 그래서 요것도 이제 수정 가능하게끔 그렇게 문서로 공유를 해주셔서 각 매장에 맞게끔 수정해서 쓸 수 있도록, 아, 이렇게 너무 좋은 자료도 공유를 해주시고, 사실 뭐 근로계약서뿐만 아니고 이제 인사서식이나 이런 것도 여러 파일들도 다 공유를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진짜 이런 기회가 없을 것 같은데, 사실 제가 대표님하고 커리큘럼을 짜면서 와, 이거는 진짜 외식업에서 필요한 이야기다.
네.
근데 왜 아무도 얘기를 하지 않았지 이제까지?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이 기대가 되는데, 사실 기존에는 없던 그런 강의가 될 것 같아서 일단 이 강의를 들으실 분들한테 짧게나마 요 카메라에 보시고 좀 어, 앞으로 어떤 강의를 좀 하실 건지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이번 강의 같은 경우는 이제 매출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온라인이라던가 유튜브에서 많이 다뤄지고 있습니다. 뭐 저도 매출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하고 싶은 부분이 많이 있지만 사실 더 전문가분들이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다면 저는 큰 기업에서 이제 기획 업무도 실제로 했었고, 그리고 개인 제 영업장도 가지고 있으면서 그 실무에 대한 그리고 자영업에 대한 기준의 눈으로 이 사업을 바라볼 수 있는 뭐 시선도 제가 확보를 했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한 칠십 개 정도 되는 지점을 가진 이제 중견, 어, 프랜차이즈 기업을 지금 운영을 하면서 다양한 부분에서 이 경영을 했던 게 있습니다. 실제 자영업자분들이 이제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세요. 아, 그 큰 기업에서 해당되는 내용이 아니냐? 그런데 절, 절대 아니거든요. 저희가 어, 큰 기업에서 벤치마킹 할 수 있는 것들, 예를 들면 뭐 퍼센트의 싸움이라던가 일 원, 이 원에 대해서 의사결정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실제도 자영업에서 어, 적용을 하면 정말 월 수익이 어, 크게 많이 달라지거든요. 한 달, 두 달 안에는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그 금액이 작아 보여도 그게 밑바탕이 되고 연으로 따졌을 때는 굉장히 큰 금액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같은 매출이 나왔을 때 조금이라도 돈을 좀 더, 어, 많이 가져갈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구매 기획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원가를 세이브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구조를 세팅하면서 어떤 식으로 내가 사업을 전개를 해야 되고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이 정말 맞는 방향인지, 혹은 어떤 진단을 내려서 어떠한 이제 솔루션을 제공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을 조금 중점적으로 많이 하고 싶-, 싶습니다. 그래서 뭐 절대적인 매출보다는 내가 관리를 통해서 브랜드를 조금 더 길게 운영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매월 사장님께서 조금이라도 더 많이 벌어 가실 수 있으면 하는 바람에서, 뭐 제가 뭐 누굴 가르친다는 건 절대 아니고요. 제가 그냥 경험했던 거를 공유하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 부에 나눠서 인터뷰를 했는데, 사실 뭐 매출은 저도 많이 얘기하는 편이고 다른 어떤 콘텐츠들이나 책이나 또 다른 강의에서 많이 얘기를 하는 건데, 대표님은 가격, 그러니까 프라이스, 판매가 파괴가 아니고 원가 파괴, 인건비 파괴, 약간 동선 파괴 이런 걸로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기획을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아서 식당을 지금 하고 계시거나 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또 예비로 좀 기획을 하고 계신 분들은 진짜 대표님 강의를 들으면 좀 큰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긴 시간 이렇게 좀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강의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대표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